네, 안녕하세요. 김탁입니다. 반갑습니다. 월요일이네요. 오늘은 갑자기 비가 오더라고요. 은행을 잠깐 갔다 왔는데 갑자기 비가 엄청 왔습니다. 우리 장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시장 얘기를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까요? 일단 주말에 잭슨홀 미팅이 끝났죠. 그러니까 매크로적으로는 가장 큰 이벤트 중 하나였고, 시장에서 원하는 메시지들을 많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파월 의장이. 근데 미국 시장은 그래서 반응이 좋았죠. 반응이 좋았는데 한국 시장은 글쎄요. 만족할 만한 분이 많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바이오랑 2차전지 뭐 이런 섹터를 제외하고서는 오늘 전체적으로 좀 안 좋았고, 특히 테크, 미국은 엔비디아가 다시 거의 신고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우리 테크주들은 다 음봉이 많이 났고, 화장품도 많이 빠졌고, 기존의 주도주였던 조선산업재 같은 섹터들도 추풍 낙엽으로 다 많이 빠졌죠. 왜 이런 일이 발생을 하고 있는 것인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저의 지금 어떤 생각이 딱 정답이다라고 말씀은 드릴 수는 없지만, 2분기 실적이 끝나고서 상반기에 성과가 좋았던 기관 투자가나 외국인들 중심으로 소위 말하는 좋았던 것들을 좀 줄이고 그동안 비었던 섹터를 채우는, 소위 말하는 붙인다고 하거든요. 뭐 BM에 붙인다고 하거든요. 그냥 벤치마크에 붙이는 그런 플레이를 지금 하고 있고요. 뭐 이벤트가 어떻든 시장이 오르고 떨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닌 BM을 추종하는 그런 펀드들은 일단 내가 갖고 있지 않은 종목이 오르는 리스크가 굉장히 큽니다. Upside risk가 크고, 그러다 보니까 상반기에 2차전지가 fundamentally 부진도 했고 주가도 덩달아 많이 빠지다 보니까 많은 기관들이 2차전지를 많이 underweight를 해놨을 겁니다. 그래서 2차전지를 나름 이퀄 웨이트까지는 아니어도 어느 정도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2차전지가 underweight 되었을 때 리스크는 올라가는 거겠죠. 그러다 보니까 2차전지를 사면서 뭔가를 팔아야 되는데 그동안 좋았던 섹터를 줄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의 주가 흐름들을 조금 설명할 수 있고요. 수급적으로. 그럼 fundamentally 뭐가 바뀐 게 있나? 바뀐 거는 없다고 봐요. 없다고 보는데, 그러면은 지금 잭슨홀 이벤트도 긍정적으로 끝났고 우리 한국 시장은 이렇게 계속 좀 지지부진하냐, 이렇게 말씀드린 건 여전히 지난번에 8월 5일 날 경기 침체에 대한 공포를 가져왔던 지표가 ISM 제조업 지표가 시작됐고, 월초에 다음에 고용이 쇼크가 났죠. 그죠? 고용이 쇼크가 나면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안 좋게 나왔고, 그 다음에 고용까지 안 좋게 나오면서 시장이 8월 5일날 급락을 한 건데, 자 보세요. 지금 이제 잭슨홀 이벤트, 좋은 이벤트들은 마무리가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시장은 좀 안도의 한숨을 내셨고 좀 더 긍정적인 포인트를 바라보고 싶지만, 지금 보면 이제 앞으로 다가올 이벤트들은 반반의 이벤트라고 볼 수 있죠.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 지금 어느 누구도 자신 있게 말을 못합니다. 딱 반으로 갈린 것 같아요. 엔비디아는 당연히 guidance를 확신 있게 긍정적으로 낼 수 있지만 시장의 반응이 중요하잖아요. 시장의 눈높이가 어느 정도 있는지, 그런 부분들이 지금 아직은 그레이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테크를 팔고 싶은 사람이 지금 좀 많은 것 같아요.
여기서 좀 다들 테크가 많은 사람들은 테크 반등하면 줄여야지, 하이닉스 한 뭐 20만 원 좀 넘어가면 25만 원까지 다시 전고점을 향해 달려갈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있는 상황에 지금 줄이고 싶은 사람이 많은데 그럼 누군가 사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사줘야 되는 입장에서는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앞두고 세게 테크를 사기에는 부담스러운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테크 섹터가 지금 굉장히 지리멸렬한 무색무취의 흐름을 보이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화장품 관련 영상을 따로 만들까 하다가 사실 화장품은 제가 주말에 어느 정도 고민을 좀 마무리했어요. 근데 뭐 생각은 바뀔 수 있지만 지금 화장품 섹터는 저는 펀더멘탈은 바뀐 게 없다. 그리고 우리가 화장품 섹터가 좋았던 근본적인 어떤 트리거들, 미국과 유럽에 대한 수요 확장, TAM 확장은 그대로인데 지금 투자하는 입장에서 제가 이제 곰곰이 고민을 해보면 올해 웬만한 ODM 회사들, 뭐 대형주 코스맥스나 콜마 같은 대형주를 빼놓고는 밑에 이제 CNC나 뭐 메카 같은 ODM 회사들은 주가가 거의 뭐 2배 가까이 올랐고 작년부터 하면 뭐 7배씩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많이 오른 부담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리콘투가 fundamentally 지금 문제될 건 없습니다. 실적도 잘 나왔고 마찬가지죠. CNC 인터 모든 화장품 종목들이 다 좋아요. 좋은데 과연 내년에도 좋을까? 하반기도 아닙니다. 지금 내년에도 좋을까? 하반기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내년에도 이 정도 그로스가 나올까 하면서 내년도 실적에 대한 고민, 적정 multiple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전에 과거 아모레와 LG생건이 2010년 중반에 중국 시장이 크게 열릴 때 multiple이 뭐 3, 40배 했거든요. 근데 지금 과연 소위 말하는 ODM과 그냥 기타 그 인디 브랜드들을 과연 20배 이상 줄 수 있을까? 30배까지는 좀 거기까지도 보지도 않고 20배도 과연 challenging하다고 보는 투자자들이 지금 많다. 그러니까 해석을 저는 이렇게 좀 하고 싶고요. 그러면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이냐? 당분간 화장품 섹터는 그 value trap에 좀 갇혀 있을 것 같습니다. 테크랑 비슷하게. 그래서 조금 많이 조정을 받으면 그래도 펀더멘탈 변한 거 없고 미국의 어떤 그로스, 미국과 유럽의 그로스, 인디 브랜드의 확장성은 여전하기 때문에 반등도 세게 나올 거고, 근데 또 이제 어느 정도 또 올라가면 내년도 실적에 대한 어떤 conviction 부족, 동시에 적정 multiple에 대한 고민으로 밴드 안에 좀 갇힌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화장품 종목들이 조금 압축을 하는 그런 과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압축을 한다고 하면 2분기 숫자가 정말 단단하게 나왔던, 단단하다고 보통 표현하는데 단단하게 나왔던 종목과 하반기에도 그런 어떤 실적의 지속성이 유효하고 과거에 이 회사의 multiple 상단이 지금보다도 위에 있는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는 약간의 긍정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근데 그렇지 않고 약간 2분기 실적에서 의구심을 보여줬던 종목들은 여전히 시장이 3분기 실적이 가시화될 때까지는 조금 주가가 좀 지지부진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생각하고요. 제가 이제 일부 방송 나가서 이제 여전히 조선, 방산, 바이오 관련된 섹터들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조선주들이 많이 조정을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방송 나가서도 그 말씀을 드렸거든요. 조선주들 저는 펀더멘탈 계속 좋게 보는데 주가는 많이 올랐다. 주가 많이 오른 측면이 있다. 지금 조정은 주가가 많이 올라섭니다. 그 어떠한 이유도 없습니다. 뭐 환율 얘기도 하고 있지만 조선사를 환율로 플레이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지금은 주가가 많이 오른 부분에 대해서 약간의 unwinding, 가격 조정의 흐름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방산도 마찬가지죠. 많이 올랐죠. 한화 에어로가 이번 주 목요일 날부터 거래가 정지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관들이 방산 섹터를 세게 못 사는 겁니다. 한화 에어로가 대장인데 한화 에어로를 많이 많이 가지고 가기에는 한 달 동안의 거래 정지가 불편한 거죠. 바이오는 지금 굉장히 지금 센 흐름을 계속 보이고 있는데, 지난 주말에 CEO 미팅하고 IR 한 종목들이 오늘도 굉장히 시세가 좋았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제 주말에 찍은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잭슨홀 미팅 말씀드릴 때 유한양행이 이거는 쏘아 올렸다고 봅니다. 그래서 유한양행이 정말 큰 이벤트인 렉라자의 FDA 승인 이후에 그날 당일날은 sell-on 나오면서 주가가 장중에 17% 빠졌다가 거의 뭐 보합까지 밀렸었는데, 그런 부분을 다 회복하고 신고가를 간다는 거, 오늘도 신고가 갔죠. 이런 부분은 앞으로 제약바이오가 긍정적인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그거를 단기간에 차익 실현 기회로 삼는 그런 수급도 있겠지만, 반면에 펀더멘탈의 강함으로 승화시키는 트리거로 인한 강한 매수 수요도 있을 거다. 그래서 과거에는 이벤트 나오면 무조건 sell-on, 나오기 전에 올랐다가 나오면 sell-on에서 빠지고 굉장히 단조로운 흐름이었다면, 지금은 그 이벤트를 면밀히 공부를 하시고 그 이벤트가 중장기 펀더멘탈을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정도로 긍정적인 이벤트다. 중장기로 이 회사의 펀더멘탈을 더 올릴 수 있다고 하면 오히려 sell-on을 활용해서 매수 기회로 삼는 게 계좌 수익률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비도 오고 날씨도 약간 우중충하고요. 바이오를 많이 갖고 있는 투자자 말고는 그렇게 뭐 재미가 없는 그런 장이 이어지고 있고, 사실 잭슨홀의 긍정적인 이벤트인데 오늘 장 보고 실망하신 분도 많았을 것 같은데요. 이럴 때일수록 너무 처지지 마시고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분명히 또 흐름이 옵니다. 지금은 계속 순환, 오늘도 엔화가 143엔까지 밀리니까 또 엔캐리 자금 청산에 대한 그런 우려가 생기고, 아니다 다를까 오늘 외국인이 거의 뭐 순매도가 4천억 이상 나오면서 사실 시장에 대해서 지금 당장은 다시 전고점을 벗겨낸다고 볼 수는 없지만, 내가 갖고 있는 게 안 좋다고 해서 다 너무 부정적으로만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일단 엔비디아 실적 발표부터 해서 다음 주에 미국의 중요한 제조업 지표들이 나오잖아요. 그런 지표들을 시장은 좀 확인하고 싶을 거다. 그래서 당분간은 좀 위아래로 좁은 밴드에서 등락을 할 것 같고요. 여러분이 갖고 있는 종목들이 펀더멘탈이 유효하다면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바이오에 대해서는 유한양행 때문에 한 번 더 level up 된 부분이 있다. 근데 그렇다고 잘 모르는 종목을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따라가면 또 그 안에서 그 기회비용이 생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바이오를 더 투자하고 싶다고 하면 충분히 그 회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아주 조금씩 보초병 던져보시고 조금씩 조금씩 포지션을 늘려가는 그런 전략을 썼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날씨가 이제 이번 비가 오면 많이 풀릴 것 같아요. 여러분들 환절기 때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내용이 좋았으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즐거운 저녁 되세요. 안녕.